자, 항저우 아시안게임 바둑 종목 소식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일부터 펼쳐진 남자 개인전이 대만의 시아홍이라는 아, 바둑 영웅을 탄생시키면서 끝이 났죠. 이제 이십구일부터 남자 단체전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아, 굉장히 일정이 빡빡하고 숨가쁘기 때문에 요 기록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한게임의 한창규 기자님께서 굉장히 정리를 잘 해주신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머리 제목부터 보시면 아시안게임 미리 본 결승, 남녀단체 중국의 기선제압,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 이 사진 굉장히 잘 찍혔는데요. 한국 선수단들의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이쪽부터 보면은 김채영 선수, 그리고 여기 살짝 가려진 선수가 오정아 여자 국가팀 고, 코치고요. 자, 그리고 예, 우리 오유진 선수가 뭔가를 얘기를 하고 있죠. 최정 선수, 홍민표 코치. 자, 그리고 김은지 선수가 핸드폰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핸드폰을 따로 이번에 준비를 했나봐요. 핸드폰 보고 있는 김은지 선수. 자, 신민준 구단, 그리고 박정환 선수. 아니, 그리고 재밌는 게 뒤에 살짝 흐리게 나오는데 뒤에 중국 선수단이에요. 여기 맨 끝에 굉장히 흐릿하게 보이는 남자가 바로 지금 보니까 창하오, 예, 중국 바둑협회 주석인 것 같고요. 여기 우이밍 선수 역시 핸드폰 보고 있죠. 우이밍 선수. 이쪽에 이제 살짝 보이는 게 리어 선수인 것 같습니다. 한국과 중국 선수단이 이렇게 뭔가 같이 이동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예, 단복이 정말 한국 선수 단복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미리 보는 결승이라고 불리는 한국의 남자팀과 여자팀이 이 중국과의 대결에서 모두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한일전까지 모두 승리를 거두면서 사실상 예선 일 위를 확정지었다라고, 어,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그 삼십 일 날 펼쳐진 아시안게임 남자 단체전 예선리그에서 한국은 오전에 일본을 오 대 영으로 완파하고 또 오후에는 중국을 사 대 일로 완파를 하면서 사실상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 특히 이날의 백미는 아, 중국의 맞춤형 저격 오더였죠. 신진서와 커제를 붙이려고 후보 선수를 기용하면서 예, 신진서 커제를 만들었어요. 중국에서 커제, 에, 신진서를 잡기 위해 커제를 내보냈는데 아, 잡기는커녕 예, 오궁두와 묘수를 당하면서 아주 예, 처참하게 패배를 당했죠. 자, 신진서 선수가 커제의 대마를 다 잡으면서 승리를 거뒀고, 이 바둑이 또, 예, 아주 재밌습니다. 안 보신 분들 있으면 제 채널에 여기 올라가 있으니까 하이라이트 꼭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신진서가 커제를 잡으면서, 어, 이번 대회에서 이제 상대전적도 이제 거의 다 따라왔고요. 커제한테 오 연승 중이죠. 자, 중국을 완파했다는 거 굉장히 큽니다. 자, 그리고 한일전에서는 변상일, 김명훈, 박정환, 신진서, 신민준 순으로 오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어요. 그래서 한국 남자 단체전은 중국, 일본을 다 이겼기 때문에 사실상 일 위를 확정을 지었고요. 자, 이번에 또 여자 단체전 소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단체전도 이번에 한일전이 있었고 또 한중전이 있었는데 모두 승리를 거뒀어요. 아, 특히 최정과 오유진 이 두 언니 선수들의 활약이 대단했는데요. 자, 일단 후지사와 리나와 최정 선수의 대국입니다. 이 대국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한일전 사실상 주장전인데 여기서 최정 구단이 승리를 거두면서 일본전 승리를 할 수 있었고요. 자, 멀리 보이는 이 굉장히 그 뭐랄까요. <laughs> 걱정 어린 눈으로 보고 있는 우리 목진석 한국 국가대표 감독이고요. 아, 저, 네, 이번에 고생이 많습니다. 목진석 감독. 자, 여자 단체전 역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최정과 오유진의 활약으로 중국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죠. 리어와, 아, 최정 선수는 리어 선수, 그리고 위징 선수에게는 오유진 선수가 승리를 거뒀어요. 이건 제가 보기엔 오더가 굉장히 좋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여기는 남자 단체전 박정환과 아, 이 선 일본 선수죠. 이치리키 선수의 대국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단체전은요, 에, 조별리그가 끝나면 상위 네 개 팀이, 상위 일 위부터 사 위 팀이 결선 토너먼트에 올라가서 사 강 토너먼트로 이제 금메달을 가리게 되는데, 예선 순위가 중요한 것이, 어, 예선 일 위는 예선 사 위와 만나고요. 예선 이 위와 삼 위는, 에, 예선 이 위와 삼 위가 이제 준결승에서 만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 위를 차지하면 예선 사 위와 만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유, 수월한, 예, 대진표를 받을 수가 있어요. 한국은 지금 여자, 남자 모두 일 위를 거의 확정 지었기 때문에 예선 사 위와 만날 가능성이 크, 큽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은 누구랑 만나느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남자 단체전 예선 리그입니다. 한국이 대만, 홍콩, 일본, 중국 딱 한 경기 졌어요. 중국하고 둘 때 한 경기 진 걸 말고는 완전 퍼펙트죠. 자, 그리고 오늘 예, 오전 열 시 반에 싱가포르와 이제 오 라운드를 두게 되는데, 뭐 객관적인 전력상 오 라운드, 육 라운드에서 한국이 질 가능성은 전혀 없죠. 한국은 이제 아마 육 전 전승으로 일 위를 확정을 지을 것 같고요. 자, 반대로 이제 일본, 아니 중국 같은 경우는 한국한테만 졌죠. 자, 그리고 이제 오 라운드에 말레이시아랑 두는데 요 대국은 뭐 승리할 거고요. 자, 요게 재밌어요. 지금 일본과 대만이 이제 오 라운드에서 만나게 되는데 두 팀이 지금 삼 승 일 패입니다. 자, 여기서 이긴 나라가 이제 마지막 육 라운드에서 중국과 대결을 하게 될 거예요. 그게 이제 이 등 결정전인데, 뭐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아무래도 중국이 좀 낫기 때문에 중국이 이 등을 차지한다면 일본과 대만, 예, 누가 사 위를 차지해서 한국과 만날 것이냐, 예, 요건 아직 모릅니다. 이 오전에 일본과 대국, 일본과 대만의 이 대국 결과에 따라서 아마 한국의 준결승전 상대가 결정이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자, 나머지 홍콩, 싱가포르, 태국, 말레이시아, 몽고 순입니다. 아무래도 여기서는 홍콩이 가장 전력이 나아요. 홍콩, 홍콩팀이 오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자 단체전은 나라가 하나 주-, 적습니다. 남자는 아홉 개국인데 여자는 여덟 개국이기 때문에 경기 수도 하나가 줄어요. 그래서 오 라운드까지만 예선 리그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태국과의 대결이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예, 한국 남자보다 한 경기가 적어요. 한국은 지금 대만, 홍콩, 그리고 중국, 일본에게 모두 승리를 거두면서 현재 사 전 전승이고요. 아마 오 전 전승으로 리그 일 위를 확정을 지을 것 같고요. 역시 여기도 중국이 이제 전력이 이 등 전력이라서 중국이 이 등을 차지할 것 같고, 역시 일본과 대만이 문제인데요. 일본과 대만이 문제인데, 어, 일본 선수가 이 대만에게 이겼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는 대만이 사 위를 차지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여자 대표팀은 아마 준결승전에서 대만과 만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여자에는 오 등이 태국이네요. 태국. 예, 태국과 홍콩이 가장 여기 밑에 하위권에서는 가장 좋은 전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 남자 여자 단체전 성적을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자, 지금 신민준 선수가 이야마 유타와 대국을 하는 모습이고요. 요번에 남자 단체전 선수도 정말 대단하죠. 너무 좋습니다. 신진서와 커제. 예, 중국이 오더를 조정해서, 어, 신진서와 커제를 만나게 오더까지 조정했는데도 불구하고 실패를 했죠. 아마 결승전에서는 이 오더 못 쓸 것 같아요. 자, 지금 모두 지금 이제 시합에 임하는 모습이고, 아, 이번 대회 한국 그 대표단을 이끌고 있는 목진석 국가대표 감독이 이제 인터뷰를 하는 모습입니다. 인터뷰 내용을 좀 보시면, 개인전 결과는 아쉬움이 남지만 단체전 준비를 잘하고 있다. 신진서 선수도 개인전 패배가 아팠겠지만 단체전까지 그 아픔을 가져가지 않으려 하고 팀 분위기도 좋다. 아, 부담감을 갖지 않고 편하게 자신의 기량을 펼칠 수 있도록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특히 이제 오늘 중국, 일본과의 경기는 기선제압 또 본선 결선 대진이 정해지기 때문에 중요한 경기였는데, 아, 선수들이 잘해주러 기쁘다라는 목진석 감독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개별 성적 한번 보도록 하죠. 궁금했었는데요. 야, 한국 선수들 보시겠습니까? 요게 초록색이 이긴 거고요. 노란색이 진 겁니다. 자, 그런데 유일하게 딱 한 판. 예, 변상일 선수가 사 라운드에서 중국의 자오천이에게 패한 거를 제외하면 전승이에요, 전승. 예, 모든 선수가 전승입니다. 엄청나죠? 예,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주시면 되겠고요. 어, 역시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전만 빼고는 전승입니다. 예, 한국전에 사 대 일로 일 대 사로 진 거 말고는 중국도 전승이고, 자, 그리고 일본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일본도 한국전 빼곤 전승이에요. 예, 일본이 아직 대만 그리고 중국과의 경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현재까지는 한국전이 유일한 패배입니다. 대만도 마찬가지고요. 대만도 우리나라를 제외하면 전부 다 전승이고요. 굉장히 정리하기가 쉽죠? 자, 우리 여자 단체전을 볼까요? 여자 단체전은 지금 김은지, 오유진, 최정, 김채영 선수 이 네 명의 선수가 나가고 있는데 지금 김은지 선수만이 삼 라운드에서 우이밍, 사 라운드에서 우에노 아사미 이 두 번의 패배를 제외하면 모든 경기를 다 이겼어요. 지금 김은지 선수가 지금 삼, 사 라운드에서 중요 대국을 모두 패했기 때문에 아마 결선 토너먼트를 가게 되면, 어, 오더 조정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목진석 감독이 좀 고민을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 선수단의 성적이고요. 자, 중국도 역시 뭐 비슷합니다. 어, 한국전에 패한 거 말고는 다 성적이 좋은 편이고, 리어 선수가 지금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중국도 지금 리어와 왕이보, 예, 이 삼, 사 지명 선수들을 아마 교차로 좀 그 교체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우이밍 선수와 위징 선수는 뭐 괜찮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일본 같은 경우도 역시 중국과 한국전에 패한 거 말고는 다 전승인데, 뭐 대체적으로는 일본은 아예 후보 선수가 없습니다. 일본은 딱 세 명의 선수만 넘어왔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계속 이 오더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우에노 아사미, 우에노 리사, 후지사와 리나. 자, 대만의 조를 보시면 대만은 지금 어, 류이웨, 앙찐센, 헤이자자 전체적으로 지금 뭐 일본, 한국전에 모두 패해가지고 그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예, 대만은 조금 전력이 한중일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그 대진이 요렇게 완성이 됐는데, 자, 이제 보시면 내일입니다. 내일, 아, 오늘이죠, 오늘. 오늘 오전에 한국 여자는 이제 순위 결정전이 끝이 나고요. 남자는 오늘 오후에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오늘 모두 대진이 완성이 끝이 나는 거고요. 이제 내일, 내일부터 이제 그 진짜 중요한 사 강 결선 토너먼트가 시작이 됩니다. 자, 한국이 과연 남녀 단체전 금메달 두 개를 모두 싹쓸이 할 수 있을지, 아, 지금까지는 너무나도 순항 중이거든요. 너무나도 좀 순항 중에서 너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에, 아마, 아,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추석 명절에, 아, 지금 중국에서 계속 대국을 하고 있는 한국 선수단들, 에, 정말 수고 많았고요. 앞으로도 화이팅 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바둑팬 여러분들, 또 이현우티비 구독자 여러분들도 끝까지 우리 한국 선수단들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라이브 방송 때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시안게임 남녀 단체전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